한국사 강사 전한길이 최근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서 불의한 재판관들을 지목하며 논란을 일으켰다. 전한길 강사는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마은혁 후보자 헌법재판관을 불의한 재판관으로 규정하고 이들의 사퇴나 심판 중단을 요구했다. 전한길 강사가 지목한 재판관들은 대부분 진보 성향 법관들의 모임으로 알려진 우리법연구회 출신이다. 특히 문형배 소장 권한대행에 대해 극단적으로 좌편향적인 국가관을 가지고 이재명과 친분이 두터운 이런 재판관이 공정한 심판을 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과연 있겠나라고 비판했다. 전한길 강사의 이러한 발언은 일각에서는 사법부에 대한 부당한 압력으로 보고 있으며 다른 한편에서는 재판관들의 정치적 성향에 대한 정당한 문제 제기라는 의견도 있다. 전한길은 1970년 경상북도 경산에서 태어나 경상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경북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지리학과를 졸업했으며 같은 대학 교육대학원에서 지리교육 전문석사 학위를 취득했고 이후 경북대학교 대학원 사학 석사 과정을 수료했다. 메가스터디, EBS 교육방송 등 다양한 교육기관에서 강의했으며 현재는 메가공무원에서 한국사를 가르치고 있다.